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땅 좀 보러 왔습니다. 아, 아시는 분이 자기 땅 급매로 좀 팔아달라고 그래서 제가 좀 영상에 내보내려고 왔습니다. 여러분, 아, 이 땅은 아, 전입니다. 전. 두 필지 전인데 한 칠백 평 정도, 칠백 평부터 한 칠백오십 평 아, 정도 됩니다. 아, 제가 그 이 영상 말미에 에, 땅 주인 연락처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아, 마음에 드시는 분들 한번 연락하셔서 사보도록 하세요. 아, 이 땅은 에, 이, 이 진입로를 이게 마을회관입니다. 이게 예. 마을회관. 예. 이게 마을회관이 원래 이게 종중 땅인데 종중 땅에서 아마 이걸 희사했나 봐요. 마을회관에서. 그래서 이 진입로를 에, 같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마을회관을 해주셔가지고 에, 이렇게 마을회관 공동으로 이렇게 진입로를 쓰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여기 이제 종중에서 어, 이 진입로를 이렇게 내줬어요. 이렇게 한 뭐 사 미터 도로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뭐 포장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포장이 안 돼가, 안 돼가지고 어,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아이고.
아. 어, 도로는 이렇게 이제 개설을 해가지고 종중 땅에다 개설을 해서 어, 사용 승낙서를 이 종중에서 내준다고 하니까 어, 상관이 없어요. 쓰는 데는. 여기 이제 마주 보이는 이, 이 산, 이, 이쪽, 이 산은 종중산이에요. 종중산. 원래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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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땅 주인도 이제 송씨인데, 예, 종중의 일원이죠. 일원인데, 에, 이제 같은 종중이니까 이 땅을 팔 수 있도록 아마 이렇게 도로도 개설해주고, 어, 여러 가지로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이 땅은 이렇게 산 밑에 있는 땅인데, 그 옛날 같으면은 뭐 이런 땅들이 별로 인기가 없었죠. 어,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땅이 이렇게 바닥에 깔리는 땅보다는 이렇게 산 밑에 있으면서 약간 지대가 에, 높은 땅들을 좋아하지요. 이런 땅들을. 그래서 어, 여기 산에는 나무가 뭐 소나무도 좀 있는 것 같고, 어, 어, 뭐 참나무가 아무래도 많네요. 어. 이게 자연임이에요. 이건 뭐 이렇게 훼손해 가지고 이렇게, 에, 이거를 갖다가 뭐 나무를 수목을 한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, 이 오른편은 이제 종중에서 에, 나무 낙엽송을 이렇게 심어 놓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뒤쪽에 이 산은 그냥 자연적으로 있었던 그런, 그런 상황입니다. 어. 그래서 이렇게 땅 자체는 땅 모양도 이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어, 좋습니다. 아주 땅 모양도 이렇게. 어. 예, 앞에 이렇게 한번 쭉 비춰주세요. 어, 산, 산이 쫙 둘러싸여 있고, 어, 어, 동네가 이렇게 있고, 어, 어, 동네가 좀 내려다 보이고, 어, 지대가 좀 약간 이렇게 뭐 한 이삼십 미터 이렇게, 예, 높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전망도 좋고 괜찮습니다. 어. 또 이런 땅들이 이 뭐 이 동네에서 제가 가까이 살기 때문에 잘 압니다만, 원래 이런 땅들이 한 뭐 삼십만 원 이렇게 호가하고 그랬었어요. 근데 이 땅 주인이 뭐 이렇게 은행에 이제 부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자 내기도 힘들고 그래서 뭐 평당 한 십육만 원 정도에 이제 팔겠다고 그러거든요. 어. 그거야 꼭 땅에 마음에 들면은 잘 협상을 해서 좀 더 더 싸게 살 수도 있고, 원래 이쪽은 행정구역상으로 여기는 저 청주시로 들어갑니다. 청주시. 옛날에는 이게 청원군인데 미원면 이렇게 대덕리라고. 그래서 이 저쪽에 보이는 저 산, 저쪽 뒤에 좀 높은 산이 있는데 이쪽이 이제 좌구산이라고, 이쪽에서 넘어가면은 이제 그 저 증평, 증평읍하고 연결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좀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제 초정 약수터가 있고, 그래서, 어, 여기가 이제 좌구산 휴양림도 있고 뭐 좌구산이 좀 뭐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뭐 한 번도 가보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아늑한 동네인데, 에, 이게 아마 그 향, 이 향으로 따진다면은 이게 뭐 서양, 서양으로 봐야 되겠죠. 어. 서양 이쪽, 이쪽으로 만약에 보, 보고 집을 짓는다면 뭐, 어, 이쪽 저기 멀리 저쪽 계곡을 보고서 이제 진다 그러면 이쪽은 이제 남향 쪽으로 이제 봐야 될 것 같고, 이제 저쪽으로 이제 집을 진다 그러면 이제 그 서양. 어. 뭐 그거야 뭐 자기, <laughs> 자기 기호에 따라서 이제 집을 짓는데, 요즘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뭐 이런 땅 사가지고 뭐 한 두 집이나 세 집이 뭐 이렇게 뭐 한 이백 평씩 이렇게 나눠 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그 뭐 농지법이 바뀌어 가지고 뭐 한 뭐 열 평짜리 이렇게 집 내년부터는 질 수 있답니다. 어. 그래서 뭐 요즘은 시골집들 이렇게 뭐 크게들 안 지니까 뭐 전에는 이제 뭐 이렇게 뭐, 뭐죠? 그 농막이라고 해서 여섯 평짜리들 컨테이너 갖다 놓고 이제 이렇게 살고 그랬는데, 에, 그 시골이 조금 이제 법을 바꿔가지고 농지법을 바꿔가지고 어, 열 평짜리 그 집을 질 수 있다고 합니다. 큰 뭐 이렇게 어, 저기 아주 쉽게 이렇게 허가를 뭐 이렇게 내주나 봐요. 그래서 한 뭐 열 평짜리 집을 뭐 한 두 집이 충분히 이제 그 지-, 짓고 살 수 있는 그런, 뭐 자기가 또 뭐 이십오 평짜리, 이십 평짜리 집도 질 수가 있는 거고요. 어. 그래서 이렇게 좀 제가 보기에 그냥 가격도 저렴한 것 같고 땅도 좀 위치도 괜찮고 이렇게 뭐 산 밑, 뭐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산 밑에를 좀 좋아하는데 도시에서 살던 분들이 산 밑에를 좋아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예, 뭐 이렇게 농사 짓기에는 그렇게 썩 좋은 땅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컨테이너나 이런 거 이제 열 평짜리 집 지어가지고 이렇게 예, 건강 같은 거 이렇게 좀 건강 때문에 시골에 오려고 하는 분들. 그래서 이 산 이렇게 이게 산 뒤로 다 이게 타고 큰 저쪽 큰 산까지도 올라다닐 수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예, 휴양 같은 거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관심 있게 이렇게 봐주시고, 어, 제가 아, 이 지, 저기 땅 주인 연락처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직접 거래하세요. 어. 자, 감사합니다. 아.